안녕하세요. OTN뉴스 임헌선 기자입니다. 저희는 이천십팔 년도 충주농산물 한마당 축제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사과 이거 품종이, 품목이 뭐예요?
네.
부사. 어, 한 상자는 얼마씩이에요?
이거 이만 원, 이만 오천 원, 삼만 원.
음, 아, 이만 원, 이만 오천 원, 삼만 원, 삼만 원, 이만 오천 원, 이만 원. 새콤하고 달콤합니다.
저 끝에도 사과 아니야?
이 열매만은 얼마씩 해요?
지금 열매만 이게 이 킬로그램짜리가 이만 원, 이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요? 이 킬로그램에 이만 원.
이건 만 원. 로컬푸드에 그렇게 들어가고 있어요.
아, 로컬푸드.
지금 로컬푸드 매장에 진열을 해갖고 딱 판매가 들어가고 있는 거죠.
네, 지금 이, 요건 뭐예요?
이건 차요테라는 채소인데 올해 좀 많이 망했죠. 근데 이제 늦게라도 이제 수확이 좀 들어가갖고 처음 판매를 한 건데 지금 인터넷 판매로다가 인기가 좋아요.
아, 그건 얼마씩 해요?
온, 이거는 지금 일 점 이 킬로그램, 일 점 사 킬로그램에 만 원.
만 원.
근데 가격은 이제 내년부터는 내릴 거예요. 확 내릴 거예요. 왜냐면은 내년부터 대규모로 들어가니까 근데 너무 맛이 좋아갖고 인기가 너무 좋아요.
예, 근데 외국말인데 차야, 차오대.
차 요, 요, 차요태.
어디 그 아메리카, 멕시코.
아메리카, 멕시코. 아메리카, 멕시코가 원산지. 이것도 열대지방이 원산지.
예, 어디요?
열대지방.
열대지방 원산지.
예, 열대가. 이건 종자를 일본에서 갖고 온 거예요. 일본은 지금 슈퍼마켓이나 그런 데서 다 판매를 하고 있어요. 현재.
예, 열매마.
어. 어? 보셨어요? <laughs>
그거는 뭐,
아, 연예인 오셨네?
예, 여기는 충주 청정한우 노블레메 한우 시식 행사 현장입니다. 아, 줄 많이 서 있네요.
네 개. 그러시면 안 되는데 하나 더 달라고 하시지, 한 컵을. <laughs>
저도, 저도 좀 한번 맛 좀 보게 좀 한번 주실래요? 예, 맛있나 한번 맛을 보게 했습니다.
네?
아, 아, 맛있네요. 예, 무료 시식이라 맛있는 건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어쨌든 고기가 최고라고 합니다.
아니, 아니, 아니.
충주 청정한우 맛이 쫄깃쫄깃하고 아, 맛있네요.
요거는 갈비살.
갈비살이래요. 어우, 자, 갈비살 한번 맛, 맛, 맛을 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는 구 시 삼십 분부터 어린이 체험존에서 함께 자녀와 함께 할 수 있는 충주 환경공장 이벤트 경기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저희는 구 시 삼십 분에 밤 옮기기 게임을 통해서 충주의 건강한 농산물을 직접 경험해보고 체험해보는 열매 옮기기입니다.
충주 청정한우 노블레메가노 시식 행사.
열매를 잘 옮기시는 한해서 앞에 보시는 충주밤 세트를 우리 만 구천 원 저렴하게 소개하고 있는 이것을 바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충주시하고 충주 축산농협에서 예, 무료 시식 행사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정확하게 십 초를 세서 진행하도록 책임을 다가오시도록 하겠는데요. 십 초 안에 성공하셔야지 십 초에.